할 수 있잖아요.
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면은 내 남자니까 한 발 봐줄게요.
어, 한 발?
아니, 절대 져준 표정이 아닌데 저건.
한 판, 돈 갖고 올 테니까 한 판 더 할래요? 묶고, 묶고 더블로 한 판 더 할래요?
진짜로?
네.
지는 거 좀 그래요?
또 긁혔어, 또 긁혔어.
아, 귀여워.
아, 괜찮아요. 네, 괜찮아요. 아, 누나 좀 잘, 잘 쏘네.
원래 휴게소에 있는 이거 전 서는 거 있잖아요.
네. 네.
그걸로 나 항상 경품 받아요. 미안해요, 말하지 않아서.
오.
아니, 총도 못 들 것처럼 하더니.
어, 삐진 것 같은데?
또 한 번 할래요?
아, 해도 질 것 같아서 그냥 안 할래.
네, 졌지만 잘하셨습니다.
졌지만 잘하셨습니다.
왜 젖잘싸도 아니야. 그냥 졌어.
<laughs>
아니, 아까는 막 총도 못 잡더니.
한우인가? 그 소고기예요?
아, 몰라요.
다음에.